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십 대 친구들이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어떻게 하면 용돈을 알뜰하게 모으고 조금씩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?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저축 습관 만들기. 돈을 모으는 가장 기본은 저축입니다. 매달 받은 용돈에서 일정 금액을 저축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. 십 퍼센트 규칙을 추천합니다. 받은 용돈의 십 퍼센트는 꼭 저축하는 거예요. 작아 보이지만 꾸준히 하면 큰 돈이 될 수 있어요. 둘째, 필요 없는 지출 줄이기. 십 대라면 친구들과 외출하거나 간식을 자주 사 먹을 수 있죠. 하지만 정말 필요한 지출인지 한번 고민해 보세요. 소비 전에 이게 정말 필요한가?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습관을 들이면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고 더 많이 저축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알바나 부업 도전하기. 만 십사 세 이상이라면 가능한 아르바이트나 부업도 있어요. 예를 들어 동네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과외 보조, 전단지 배포, 간단한 행사 보조 같은 일이 있죠. 또 요즘은 온라인 설문조사나 글쓰기 같은 부업도 가능하니 찾아보세요. 넷째, 중고거래 활용하기. 쓰지 않는 물건을 중고로 팔아 용돈을 모아보세요. 책, 옷, 전자제품 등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있다면 중고거래 플랫폼을 통해 판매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집도 깔끔해지고 돈도 모을 수 있답니다. 다섯째, 저금통 사용하기. 현금을 받을 일이 있다면 저금통에 모아보세요. 직접 돈이 쌓이는 걸 보면 돈 모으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. 특히 지폐를 접어서 넣으면 더 빨리 채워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. 여섯째, 목표 설정하기. 돈을 모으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에요. 예를 들어 원하는 물건을 사기 위해 얼마를 모아야 할지 정해보세요. 명확한 목표가 있으면 돈 모으는 과정이 더 즐겁고 성취감도 생길 거예요. 이렇게 십 대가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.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고 작은 돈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에요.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여러분만의 돈 모으는 팁도 공유해주세요.